근데 왜 남의 가게에서 왜 그러셨어요?
남의 가게가 아니라 나의 거리에서 그러는 거야. 아, 저 가게, 거래하고 가게는 틀린 거야. 그러니까. 내가 때는
흥에 겨워 거리에서 춤을 춘 것도 죄가 되냐며 계속해서 춤을 추는 남자.
이렇게 있구나. 이게 가게인가?
막무가내로 제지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
아니, 이제 젊은 사람들 돌아다니고 하는데 저 약주 한 잔 드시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불안하다고 집에 들어가시면 돼. 네, 네. 그 우리 선생님 집에 들어가세요. 집에 들어가시면 돼.
엄마 씨!
아, 들어가세요.
이번에는 지나가는 행인들 대신 경찰들을 붙들고 늘어졌다. 이럴 땐 그저 웃으면서 취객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최상책.
나는 하나, 둘, 셋! 화이팅! 이것도 안 해? 화이팅!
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화이팅! 화이팅도 못하나? 화이팅 안 하나? 화이팅 하면 안 가?
들어가세요, 빨리.
화이팅! 아!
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아이씨, 억지로 오지 마. 하나!
또 업무를 봐야 되잖아요. 선생님 좀 도와주세요.
하나, 둘, 셋! 분명히 안 할 거야.
네, 가세요 이제.
다시 한 번! 하나! 이것도 안 해. 다시 한 번!
빨리 했어요.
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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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!